오늘 제 혀를 절단합니다. 수술복으로 갈아입으며 거울을 봤습니다. 입을 벌려 혀를 내밀어 봤어요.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요.
내일부터는 말을 못하겠구나.
김하영님 설암입니다. 그것도 3기고요.
의사 선생님의 목소리가 멀게 느껴졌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제가 그 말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던 거겠죠.
혀 전체에 암세포가 퍼져 있어요. 여기 이 MRI 사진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손가락으로 짚어주시는데 눈물이 먼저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교회 찬양팀 리더였습니다. 15년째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왔어요. 결혼식, 장례식, 부흥회. 제 목소리로 사람들을 위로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게 제 소명이었는데
전절제술을 해야 합니다. 혀를 전부 제거해야 해요.
하나님, 왜 하필 제 혀입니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에서 터져나온 건 찬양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왜요? 왜 저예요?
핸들을 쥔 남편의 손등에 핏줄이 섰습니다.
여보, 괜찮을 거야.
괜찮을 리가 없잖아요. 말을 못하면, 찬양을 못하면 나는 누구죠?
그날 밤 성경을 펼쳤습니다. 습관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글자가 안 읽혔어요.
차라리 다른 암이면 좋았을걸.
목사님이 심방 오셨습니다.
자매님, 하나님께선 반드시 길을 열어주실 거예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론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길이에요? 막다른 골목이잖아요.
찬양팀 연습이 있었습니다. 아마 마지막이 될 거였어요.
언니, 우리 언니 파트는 누가 해요?
막내 은지가 울먹였습니다.
괜찮아. 하나님이 더 좋은 사람 보내주실 거야.
그렇게 말하면서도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연습을 마치고 혼자 성전에 남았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처음으로 정직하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화가 나요. 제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벌을 받아야 하나요? 찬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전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하죠?
고요했습니다. 아무 응답도 없었어요.
역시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거야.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내일 이 시간엔 이미 수술실에 있겠죠. 새벽 3시. 문득 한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입 밖으로 나오려던 가사가 목구멍에서 멈췄습니다.
뭘 감사해? 혀를 잃게 되는데.
그런데 이상했어요. 그 가사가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소절 한 소절 작게 중얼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아, 지금 이 순간에도 난 아직 찬양할 수 있구나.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이번엔 분노가 아니었어요.
환자분, 준비되셨어요?
간호사님이 휠체어를 밀며 물었습니다. 가족들이 복도까지 따라왔습니다. 남편, 어머니, 시어머니, 목사님 모두가 울먹이고 있었어요. 수술실 앞 의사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물으셨습니다.
혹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순간 새벽에 불렀던 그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지금 아니면 언제 부르겠어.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주의 뜻 이루소서.
복도에 제 찬양이 울려 퍼졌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잠시 멈춰 서셨어요. 간호사들도 지나가던 사람들도 눈물을 흘리며 부르는데 이상하게도 평안했습니다.
그래, 마지막까지 찬양하는 게 내 인생이면 됐어. 감사합니다. 아멘.
남편이 제 손을 꽉 쥐었습니다.
여보 사랑해.
마취가 시작됐습니다. 의식이 흐려지면서 마지막으로 생각했어요.
주님, 다시 깨어나면 제가 누구든 상관없어요. 당신만 영광 받으세요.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요?
잠깐, 다시 확인해 봅시다.
의사 선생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마취에서 완전히 깨지 않은 상태였는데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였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다시 MRI 찍어봐야겠어요.
수술이 중단됐습니다.
환자분 깨셨어요?
눈을 떴습니다. 아직 수술실이었어요.
뭐지? 수술 안 한 건가?
의사 선생님이 제 얼굴을 들여다봤습니다. 표정이 이상했어요. 당황한 것 같기도 하고 놀란 것 같기도 하고.
저기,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수술을 시작하려고 절개를 했는데 육안으로 봤을 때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긴급 MRI를 찍었어요.
태블릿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게 3일 전 찍은 거고요. 이게 방금 찍은 겁니다.
두 사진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3일 전엔 혀 전체에 퍼져 있던 암세포가 방금 사진엔 혀 끝 2mm에만 몰려 있었어요.
의학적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 3일 만에 이런 변화는 불가능해요.
의사 선생님이 숨을 크게 들이마셨습니다.
그래서 전절제가 아니라 혀끝 부분만 절제했습니다. 말씀도 하실 수 있고 찬양도.
그 순간 이해했습니다.
주님, 이게 당신의 계획이셨군요.
언니, 진짜예요? 진짜 말할 수 있어요?
은지가 병실로 뛰어왔습니다.
응. 어.
발음이 약간 이상했지만 말이 됐어요. 담당 의사 선생님이 정기 검진을 하러 오셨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30년 넘게 의사 생활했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
선생님이 차트를 내려놓으셨어요.
혹시 그날 아침에 부르신 노래가 뭐였어요?
찬양이요. 감사 찬양이었어요.
그거 가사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오늘 첫 찬양 예배에 섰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간증을 나누고 싶습니다.
혀끝이 약간 짧아져서 발음이 완벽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마이크를 잡은 이 손이, 이 떨리는 목소리가 기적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혀를 잃을 뻔했습니다. 찬양을 잃을 뻔했어요. 그런데 깨달았습니다.
성전을 둘러봤습니다.
제가 찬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통해 찬양받으시는 거였어요. 제 혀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였던 거죠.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찬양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엔 회중이 함께 불렀어요. 200명의 목소리가 하나 됐습니다. 그 순간 봤습니다. 맨 뒷자리에 앉아 계신 분. 그날 수술실에 계셨던 의사 선생님이었어요. 눈물을 닦고 계셨습니다. 지금도 3개월마다 검진을 받습니다. 재발 가능성이 있거든요. 하지만 두렵지 않습니다. 혀를 잃을 뻔한 그날, 저는 더 큰 걸 얻었으니까요. 찬양은 내 목소리가 아니라 내 삶 전체로 드리는 것이라는 걸. 여러분, 지금 무슨 위기를 겪고 계신가요? 혹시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느끼시나요? 제가 수술대 위에서 배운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우리가 마지막 찬양을 드릴 때 시작된다는 것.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입술이 아직 살아있다면, 당신의 심장이 아직 뛰고 있다면 그게 바로 찬양할 이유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7편 1절. 당신의 간증을 기다립니다. 댓글로 나눠주세요.